개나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트로브에서 음악을 연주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매그라이더를 타면서 음악이 나오는 모습을 보신 적 있나요? 트로브에서는 노트블럭이라는 소리가 나는 블럭을 이용해서 음악 연주가 가능합니다. 연주에 필요한 블럭은 모두 웃음공장 작업대에서 제작이 가능해요. 작업대에서 필요한 소재와 악보만 챙겨서 이제 음악 플레이어를 제작해보세요. 노트블럭은 C, D, E, F, G, A, B로 이루어져 있어요. 옥타브 확인은 노트블럭에 표시된 선의 높이로 알 수 있어요. 단축키 일부터 팔에 장착 후 반복하여 클릭하면 샵부터 옥타브가 상승합니다. 노트블럭의 위에 올라가는 블럭은 뮤직블럭이라고 하는데요. 뮤직블럭의 모양에 따라 아래에 있는 노트블럭의 소리가 결정됩니다. 동물 모양의 뮤직블럭을 노트블럭 위에 올리면 해당 동물의 소리가 되는 거죠. 매그레일을 설치 후 매그라이더에 탑승하여 음악을 들으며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때 레일 속도 조절기를 설치하여 음악의 템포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캠빠!